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역대상 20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싸움터에서 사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알아야 됩니다. 죄와의 싸움터인 것입니다. 죄와의 싸움. 우리는 이 죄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이 불행해지고 나라는 존재가 불행해지고 나의 영혼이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죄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고 평생 전쟁에 관하여서 훈련받고 전쟁해서 더 많이 정복하고 이기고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만약에 내가 죄와의 싸움에서 이기지 못하면은 죄의 포로가 되지요. 우리가 죄와의 싸움에서 이기지를 못하면은 포로가 되어서 죄가 주는 생각, 사망의 생각, 나를 고통하게 하는 생각, 나를 침울하게 하는 생각, 나를 절망케 하는 생각, 두렵게 하는 생각, 분노하게 하는 생각, 대인관계에 있어서의 원수지간의 관계에서 살아야 하는 그 환경, 이러한 것이 죄의 포로 생활입니다. 그것이 자유가 아니죠. 그리고 우리가 영적 싸움에서 이겨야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죠. 이기지를 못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까? 이기지를 못하는데 하나님의 아들답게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영적 전쟁에서 이기지를 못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어떻게 내가 누리고 즐겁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불가능한 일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13절에 보시면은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이 죄와의 싸움, 이 죄의 배후에는 악한 영들이 있습니다. 악한 영들이 있습니다. 창세기 4장에 보시면은 가인과 아벨의 기록이 있죠. 이 형이 되는 가인이 자기 동생 아벨에 대해서 분노가 일어났어요. 그 분노를 그가 품고 분노를 자꾸 생각하니까 분노에 사로잡히죠. 그 분노가 어떻게 변질됩니까? 미움으로 변질되죠. 그 미움이 더욱더욱 자꾸 강해지면 어떻게 변질됩니까? 상대방을 죽이고자 하는 것으로 변질됩니다. 이 모든 것은 악한 영들이 배후에서 죄를 가지고 우리를 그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죄가 너를 원하지만 너는 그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죄가 너를 원한다. 그 죄는 사탄이 그 죄를 가지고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충동시켜서 사탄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포로로 끌고 이용하는 것입니다. 우리 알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죄가 수시로 나타나죠. 그 죄 뒤에는 악한 영들이 있다는 것을 꼭 아셔야 됩니다. 결국은 가인이 어떻게 됐습니까? 자기 사랑하는 동생을 쳐서 죽였잖아요. 누가 그렇게 했어요? 가인이 그랬죠. 왜 그렇게 했습니까? 죄에 사로잡혀서 이용당한 것이죠. 그것을 다스려 전쟁을 해서 이겨야 되는데 이기는 것이 아니라 포로가 되어서 죄가 시키는 대로 그는 괴로운 노동, 저주의 노동을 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람들이 다 그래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죄와의 싸움이요. 이것은 악한 영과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6장 14절에 보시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도록. 죄가 나를 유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나를 유혹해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고, 죄가 나를 유혹해서 자기의 포로로 만들어서 자기가 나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마귀의 인격이 나오게 하고 마귀의 성품이 솟아나게 하고, 그건 뭐예요? 완전히 포로 생활 아닙니까? 그가 시키는 대로 하는 것입니다. 즐겁지 아니하지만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포로 생활이에요. 포로 생활. 오늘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죄와의 싸움 끊임없이 일어나는 이 전쟁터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아시고 항상 무장하고 살아야 됩니다. 내가 가만히 있다고 해서 죄는 가만히 있습니까? 죄가 나를 공격하는데 죄와 우리와는 원수의 원수, 하나님의 자녀와의 원수라고요. 원수, 대적이요. 세상 사람들은 죄의 종들이고요. 죄의 포로 생활하는 자들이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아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과 죄는 원수요. 악한 영들과의 원수입니다. 원수. 그러니까 내가 가만히 있다고 해서 원수가 가만히 있습니까? 공격하죠. 왜 공격합니까? 포로로 잡아서 이용하려고요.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데 쓰려고요. 그리고 마귀의 성품을 나타내는데 사용하려고 나를 사로잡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항상 깨어서 항상 자기 자신을 단련해서 죄와의 싸움에서 무장한 상태에서 우리 이기면서 살도록 끊임없이 노력해야 됩니다. 민수기 1장을 읽어보시면은 애굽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광야 생활로 들어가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싸움에 나갈 자 20세 이상의 모든 남자는 준비하라, 계수하라 그랬어요. 이 전쟁이 언제까지 있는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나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이 전쟁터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와의 싸움에서 무장할 줄 알아야 되고 싸워서 이기는 비결을 배워야 되고 그것을 훈련해서 싸워서 이기는 삶이 더욱더욱 많아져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 죄와의 싸움에서 우리가 이기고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갈 수 있는가 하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의 본문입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 보시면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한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빛이세요. 빛과 같으신 분이 아니라 그분이 영적으로 빛이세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은 영적인 빛을 가까이 하는 것이고 생명의 빛을 가까이 하는 것이고 생명의 빛을 가까이 하는 자는 그 생명이, 그 영혼이 건강하게 되어 있고 그를 시들게 하고 그를 병들게 하고 그를 학대하고 그를 괴롭히게 하고 그를 약하게 하는 사망의 생각, 죄의 생각들이 벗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 힘으로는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빛을 가까이 해야 어둠에서 벗어납니다. 이것을 아시고 평생 여러분 하나님 가까이 하시는 것이 여러분이 건강하게 사는 비결이요, 대적을 물리치고 자유를 그만큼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인 것을 꼭 아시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성경 지식을 가지고만 있는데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을 모시지 아니하시고 그 주님을 내가 모시지 않는다면 빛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빛이 필요하지요. 빛의 이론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빛에 관한 지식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빛이 필요합니다. 빛이 있어야 어둠이 물러갑니다.
어둠은 어디서 온다고요? 죄에서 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멀리하면 마음이 어두워지죠. 얼굴이 어두워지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마음이 밝아지죠. 얼굴이 밝아지죠. 여러분 잘 살기 위해서 이 죄와의 전쟁터에 여러분이 그것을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죄와의 전쟁터에서 살고 있습니다. 세상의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던, 세상의 재물을 많이 가지고 있던 죄와의 전쟁터에서 살고 있습니다. 지식이 죄와의 전쟁터에서 이기게 하는 것도 아니고 물질이 이기게 하는 것도 아니고 그 물질 앞에 죄가 물러가는 것도 아닙니다. 죄가 물러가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세요. 주님을 모시고 사세요. 그래야 어둠에서 자유를 그만큼 누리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얼마나 죄에서 오는 생각으로 찔림을 받고 고통을 당하고 학대를 받고 괴로움을 당하고 얼마나 힘들게 살아요. 그것은 죄의 포로생활이에요. 포로생활. 여러분에게 나타나는 생각 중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명의 생각인지 생명의 빛을 받아야 살지 나를 죽이는 어두움을 받으면 죽어요. 죄에서는 어두움의 생각이 오고 사망의 생각으로 나에게 나타나고 하나님으로부터는 생명의 빛이 나타나요. 생명의 생각이 나타나요. 생명의 생각을 받아야 내 영혼이 건강한 것입니다. 내 몸도 건강해져요. 나의 환경도 건강해진다고요. 나의 환경이 어두우면 그만큼 우리의 삶이 얼마나 어려워요. 내 몸이 어둠에 있어 보세요. 병들어질 수밖에 없죠. 병이 무엇입니까? 나를 죽이는 것 아닙니까? 그 죽음의 고통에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생명의 빛은 생명의 생각으로 오고요. 죄에서 오는 어두움은 사망의 생각으로 나에게 온다고요. 사망의 생각을 피하셔야지요. 받아들여서는 아니 되지요. 여러분이 살기 위해서는 생명의 생각을 받아야 건강하게 삽니다. 생명의 생각을 받아야 죄와의 싸움에서 이기면서 살아갈 수가 있고 죄의 포로 생활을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명심하시고 여러분 항상 생명의 빛을 받는데 최선을 다하세요. 시편 11편 1절 2절에 보시면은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다 그랬어요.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여호와께 피하였다. 다윗이 전쟁에서 하나님에게로 피하였더니 이겼다.
죄와의 싸움, 죄가 나를 공격하지요. 이런 생각 저런 생각으로 나에게 침투합니다. 공격하지요. 그럴 때 여러분, 내가 그 죄와의 싸움에서 그리로 달려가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찾으셔야죠. 하나님에게로 피하세요. 다윗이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다 그랬어요. 언제? 전쟁터에. 어둠의 세력이 나에게 달려올 때, 죄에서 오는 사망의 생각이 나에게 달려올 때 하나님에게로 피하세요. 우리는 죄와의 싸움에서 내 힘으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속절없이 포로가 되어 끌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으세요. 하나님에게로 피하세요. 그것이 전쟁 이기는 방법이고 전쟁하는 방법이에요. 빛을 찾으세요. 빛으로 달려가시면 어둠이 빛에 의해서 나를 잡으러 오지 못하고 나에게 나타났던 그 죄의 군사들이, 그 생각들이 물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해되시기를 꼭 바라요. 꼭 그렇게 하셔야만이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시편 73편 28절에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그랬어요. 죄의 세력이 어떻게 나타난다고요? 죄의 생각으로 나타난단 말입니다. 이 악한 영들이 나에게 공격할 때에 사망의 생각으로 들어온단 말입니다. 단체로도 들어오고 첩자로도 들어오고 한두 사람 이렇게 첩자로 들어와서 나를 미혹하기도 하고 대군을 이끌고 들어오기도 하죠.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기는 비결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에게로 달려가셔야 됩니다. 그것이 이기는 비결입니다. 이기는 비결이에요. 이스라엘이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는 것이 일반적인 생각으로 저들의 군사력으로 창과 활을 가지고 무너뜨린 것 아니죠. 무너뜨릴 수 있는 성이 아니었죠. 하나님이 무너뜨렸잖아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였더니 하나님에 의해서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악한 영들이 나를 괴롭히려고 나를 사로잡으려고 첩자를 보낸다든가 대군을 이끌고 나에게 쳐들어올 때에 대적을 물리치는 비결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께 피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산성이요, 여호와는 나의 도피성이요, 여호와는 나의 승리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세요.
평소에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는 삶을 사셔야 전쟁의 날에 하나님에게로 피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복되게 살아야 내 주변 사람들에게 그 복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귀한 사람이 됩니다. 이웃을 해치는 사람이 아니라 이웃을 돕는 사람으로 사는 것이 귀한 사람이죠. 예. 우리 그렇게 이전보다 더 복되게 사는 사람이 되도록 항상 노력합시다. 예, 감사합니다.